네, 여기 보시면 갤럭시 버즈 프로랑 갤럭시 버즈 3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갤럭시 버즈 3 프로입니다. 굉장히 은색을 강조하게 있죠. 금색. 자세히 좀 집중해서 보고 싶은데 다른 유튜버 분들이 그냥 너무 금방 지나가고 착용한 건물로 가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 ear tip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검은색, 주황색 표시, 점 구멍이 있습니다. 마이크로 확인이 되죠. 약간 이쪽에 바 형태 요거 LED가 나온다라고 하는 이쪽 표시 요렇게 생겼고, 진짜 가벼워요. 진짜 가벼워. 플라스틱 같아요. 그냥 플라스틱 같고, 이쪽도 보시면은 똑같은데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서 왼쪽 오른쪽을 구별을 해주고, 이렇게 진짜 가벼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을 때 불편하다는 얘기도 있던데, 이렇게 케이스. 근데 지금 실버를 보니까 왜 이렇게 솔직히 왜 이렇게 싸구려 같은 그런 플라스틱, 다 플라스틱 같지? 프로 같지 않은 느낌이 드는데? 첫인상 첫 느낌이 그러네요. 사고 싶었는데. 버즈 3 프로? 아, 이건 흰색이구나. 흰색 볼게요. 나는 오히려 다른 분들은 이제 요거 추천을 실버로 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나라면 이거 화이트 하겠는데 뭐 에어팟이랑 견줘야죠. 여기 보시면 주황색과 여기 LED 표시, ear tip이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있어야 요걸 이제 완전하게 딱 잡아줘서 noise canceling 음악 들을 수 있는. 근데 이게 굉장히 땀차요, 사실. 뛰는 사람, 러닝이나 아니면 자주 착용하는 사람, 오래 착용하는 사람들에게 땀 나가지고 오픈형을 저는 추천하거든요. 그런데 성능이 또 꽤나 괜찮단 말이지. 야, 근데 너무 에어팟 프로와 정말 비슷한 copycat이다. 정말 비슷해요. 여기 머리 부분이, 여기 머리 부분 많이 비슷한 느낌이고, 얘는 파란색으로 LR을 표시하게끔. 화이트 어떻나요? 화이트. 자, 화이트를 다시 이렇게 꽂아서 보여드린다면, 좋은데? 화이트 전 좋은 것 같아요. 또 넣어주시고 옆에 있는 그냥 버즈 3, 버즈 3, 그냥 버즈 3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즈 3 바로 화이트로 가볼까요? 방금 화이트 봤으니까 이게 오히려 에어팟 프로랑 비슷하게 나왔구나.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색깔 밑에 표시, 그냥 뭐 여러 가지 집어넣을 건 다 집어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오픈형의 그 구멍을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오픈형. 그러니까 이게 좀 좋은데? 오픈형? 근데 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비싼 프로에서 그 기능을 또 사용하기도 해야 되니까 확실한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그렇고 커널형으로 꽉 잡아주는 것도 좋긴 하죠. 물론 귀에 착용할 수 있지만 지금 디자인적인 거나 내용으로 한번 보는 걸로 하고요. 여기 버즈 3 붉은색. 아, 이게 직접 보셔야 돼요. 제 거 보고 좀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은색으로 반사되는 거 보이십니까? 은색으로 반사되는 이 싸구려 재질의 이 어디 그냥 장난감 로봇에 들어갈 법한 그런, 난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 이거 별로 이제 미래지향적이거나 사이보그틱한 그런 느낌은 아니야. 다 호불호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요. 화이트가 낫습니다. 직접 와서 보니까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이런 닫히는 얘도 완전 그냥 어디 그냥 장난감 비행선 그 조종사 닫히는 그거 같기도 하고. 하, 참, 직접 보니까 또 아쉽다. 왜냐면 실물 아니고 이미지나 동영상으로 어제 뭐 영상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뭐야, 실버로 독특하게 갈 것 같은데? 그런 거 좋지 않나? 독특한 게? 그렇지만 사실은 화이트가 더 낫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어폰, 그러니까 갤럭시 버즈 3 프로, 버즈 3 리뷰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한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